샬롬 샬롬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바이블투어 성경속으로 책 이야기 열 번째입니다. 창세기 십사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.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. 놀라운 사실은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를 떠나 가나안 땅에 왔을 때 가나안 땅은 이미 메소포타미아의 영향력 아래 있었습니다. 창세기 십사 장에는 최초의 중동전쟁이라 부를 수 있는 전쟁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요. 창세기 십사 장 사 절에 나오는 그돌라오멜은 메소포타미아의 대표적인 왕의 이름입니다. 이 구절에 의하면 가나안 땅에 살던 사람들은 메소포타미아에 십이 년 동안 조공을 바치며 섬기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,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 살았을 때 가나안 땅은 메소포타미아의 속국으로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. 그런데 십삼 년 되던 해에 배반하여 바치던 조공을 중단했습니다. 그래서 십사 년 되던 해에 메소포타미아 쪽의 군사들이 가나안 땅으로 쳐들어왔습니다. 이 전쟁에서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붙잡혀갔고, 이에 아브라함이 훈련된 삼백십팔 명의 종들을 데리고 가서 롯을 구해왔습니다. 아브라함이 데리고 간 삼백십팔 명의 종들은 고도로 훈련된 군사들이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. 당시 소돔에 살고 있던 한 사람이 도망하여 헤브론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사로잡혀간 사실을 말해 주었습니다. 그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과 함께 헤브론을 출발하여 엄청나게 먼 거리를 추격합니다. 헤브론에서 예루살렘, 베델, 세겜을 거쳐 단을 통과하여 다메섹 북쪽에 있는 호바까지 쫓아가서 사로잡혀갔던 롯과 함께 빼앗겼던 모든 재물을 찾아왔습니다. 샬롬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